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새생명 새생활 시리즈를 계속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그 열여섯 번째입니다. 우리는 본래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서 보소서 내가 불법 가운데서 형성되었으며 내 어머니가 죄 가운데서 나를 수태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서 태어난 본래 죄인이었었습니다. 이 땅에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본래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성경적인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고 나서도 우리는 죄책감에 사로잡혀진 생활 때문에 새 생명, 새 성품, 새 생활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우리는 자연적 호기심이 발동하여 양심의 경고를 무시하고 말씀을 떠나서 육감을 추종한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내적 고뇌, 갈등과 고민에 휩싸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과 좌절과 내적 고뇌가 쌓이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서적인 회개와 자백과 용서의 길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그 모든 죄책의 용서의 길을 따라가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따라가다 보면 엉뚱한 잘못된 늪에서 허우적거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죄책에서만 벗어나기 위하여 죄의 결과에서만 벗어나려고 하면 많은 어려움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책감을 없애기 위하여 종교 활동을 통해서 그 죄책감을 무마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안 되니까 절망과 좌절과 혼란 속에 있게 되고 엉뚱한 결론을 내게 되죠. 나도 해보니까, 나도 해봤는데 별 수 없어. 나도 교회 다녀봤어. 나도 성경 읽어봤어. 나도 헌신봉사 해봤어. 그럼에도 별거 없었어. 이런 잘못된 결론을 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뭐 인생 별거 있나? 그냥 이대로 사는 거지 뭐. 이렇게 낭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들 가운데서 이런 삶의 모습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동기도 목적도 잊어버린 채 그렇게 절망 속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것은 우리가 그 문제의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여기 다섯 번째 고뇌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에서 올바른 성경적인 방법을 따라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처리했더라면, 처리한다면 정말 우리는 죄책감에서 자유함을 얻고 기쁨으로 생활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아직도 죄책감에 시달리는 분들, 그래서 새 생명, 새 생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해결책이 있습니다. 먼저 이 성서적인 회개와 자백의 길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의 죄책의 증거들이 있습니다. 죄책의 증거가 무엇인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죄책의 증거 첫 번째는 비효과적인 증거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십육 절에 보면 오직 너희 마음속에서 주 하나님을 거룩히 구별하고 너희에게 너희 속에 있는 소망의 이유를 묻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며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를 가리켜 악을 행하는 자라고 비방하다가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한 행실을 거짓으로 비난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거룩히 구별하는 생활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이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비방하다가도 우리의 선한 행실 때문에 오히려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죄책감에 시달리고 죄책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증거를 할 수가 없어요. 내 모양도 이 꼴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전도해? 이렇게 해서 전도를 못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직 전도를 하지 못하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 때문일까요? 혹시 그 마음속에 죄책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대로 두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로 순수하지 못한 종교적 열심을 내게 됩니다. 열심은 내지만 성경적 열심이 아닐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사울왕이 아말렉 사람들 다 죽이라는 명령을 받고도 아말렉 사람 중에 일부를 살려내고 아각왕도 살려내고 그리고 많은 양과 염소를 갖다 좋은 것들은 자기가 자기에게 좋은 것들은 따로 구별해 놓고 그렇게 전쟁을 끝냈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도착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웬 양의 울음소리냐 하면서 이 사울왕의 엉뚱한 대답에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순종이 희생 헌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고 귀를 기울이는 것이, 말씀의 귀를 기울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입니다. 거역하는 것은 마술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그 마음이 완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불법과 우상숭배와 같다고 그렇게 호통을 쳤습니다. 성경적인 헌신과 봉사와 드림이 없는 자기중심적인 열심, 그 순수하지 못한 열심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죄책의 문제를 그런 식으로라도 해결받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신경과민 혹은 신경약화가 일어납니다.
해결하지 못한 마음의 죄책 때문에 그것이 짓눌려져서 억눌러져서 마음에 큰 부담이 되다 보니까 신경이 약화되고 신경질적인 사람이 되고 신경과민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나아가서는 방어적 삶의 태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합리화를 시도하죠. 지나치게 자신을 합리화시킵니다. 자신을 방어합니다. 지나치게 자신을 지키려고 합니다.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서 비판적인 말을 하면 필요 없이 흥분합니다. 날뜁니다. 그 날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군가가 자기 아픈 곳을 찔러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 두려움, 공포가 일어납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 사악한 자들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로운 자들은 사자같이 담대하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자기 때문에, 자기 죄책 때문에 오는 두려움, 공포가 일어납니다. 여섯 번째, 그러다 보니까 집중력이 약화가 되죠. 어떤 일을 해도 집중력이 약화됩니다. 생산성이 없어집니다. 일곱 번째, 그러다 보니 친구도 한계가 있습니다. 죄책을 해결하지 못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과의 교제가 원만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늘 혼자죠. 나아가 정말 성품이 깨끗하고 믿음도 좋고 이런 사람을 보면 가까이 가서 친구가 되고 싶은데 그렇게 가까이 나아가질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런 사람을 보면 고발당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덟 번째, 결과적으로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다윗도 그런 적이 있죠. 내가 잠잠할 때 하루 종일 신음하였으므로 내 뼈가 쇠하였나니 밤낮으로 주의 손이 나를 무겁게 누름으로 내 진액이 여름 가뭄으로 변하였나이다 라고요. 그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속에 억눌려서 짓눌려져서 마치 여름 가뭄같이 돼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나를 꽉 누르고 있는 이 억압, 그것은 나의 낙심과 피곤과 권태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비판적 자세를 갖게 됩니다. 필요 없이 남을 고발합니다. 정죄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마음속에 그렇기 때문입니다. 근간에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뉴스 속에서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부정을 저지를 때 그 부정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렇게 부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비판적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죄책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지막으로 자학, 자멸로 빠져들게 됩니다. 자신을 원망하고 자기를 학대하고 괴로워하는 모습. 이런 문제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를 한번 진단해 보십시오. 살펴보십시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헨리 포드와 스타인맥스와의 관계 속에서 이 발전기가 돌아가지 않을 때 그 무엇이 문제인가를 찾아내는 비용이 만불 가운데서 구천구백구십 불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무엇인가 문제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죄책의 문제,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여기 성서적 회개와 자백의 길이 있습니다. 다음의 도표를 잘 따라가면서 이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내가 먼저 죄를 졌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백을 하죠. 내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담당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이 복음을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죄를 꼭 벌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값을 누가 지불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다 깨끗하게 해 주셨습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사도 바울이라는 하나님의 사람도 이전에는 살인자여 핍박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은 이후로 죄사함을 받고 그 은혜로 복음전도자가 되어 평생을 살아갔습니다. 내 죄는 다 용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구원받은 감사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두 가지 질문을 했었던 사람입니다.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깜짝 놀란 바울은 그 예수님이 메시아여 구세주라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질문을 했죠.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런 두 가지 질문 속에 그 질문의 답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인생 혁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이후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하기를 바라실까요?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상, 양심 청결이라는 문제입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양심 청결, 보상을 해결하는 것, 이 보상을 하는 것 들어보셨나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받은 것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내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양심 청결, 보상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보상, 양심 청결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얼마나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엎드려 용서를 빌고 자백을 하고, 그리고 내가 보상해야 될 사람들 이름을 적고 전화를 걸고 용서해 주세요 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은 세리장이면서도 부자인 삭개오가 있죠. 키가 작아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 없을 때 나무 위에 올라가 있을 때 예수님이 다가오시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해야 하겠다 라고 하실 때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아들였던 삭개오의 모습, 자기 이름을 아시는 그 예수님께서는 자기 속까지도 아신다는 것을 깨닫고 그는 정말 예수님이 구주라는 것을 믿었다고 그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하죠. 그가 그런 고백을 할 때에는 성경 공부를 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 양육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이런 현상이 따라왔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이르되 주여 보소서, 내가 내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내가 거짓 고소하여 어떤 사람에게서 무엇이든지 빼앗았으면 그에게 네 배로 갚겠나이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런 고백이 성경 공부를 한 고백입니까? 제자 양육을 해서 한 고백입니까? 말씀을 풍성하게 들었기 때문에 한 고백입니까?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오는 고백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양심 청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보상을 해야 되는데 보상을 할 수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보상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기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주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자기가 거짓 고소하여 억지로 무엇을 빼앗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네 배로 갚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보상, 양심 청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이렇게 양심 청결이 이루어졌던 적이 있습니까? 보상이 이루어졌던 적이 있습니까? 왜 그리스도인들이 욕을 먹습니까? 이 보상이 철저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양심 청결이 철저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보상 문제가 중요한 것입니까? 이 보상, 양심 청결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죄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성서적인 회개와 자백의 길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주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의 불법들을 다 용서하시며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이 사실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가운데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의 찔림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회개하십시오. 자백하십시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